부품 이렇게 넣어놨나? 부품을 아까 들어갔는데? 조금 더 넣어야 되나 보네요? 아닌데? 단데? For once in my life. 아, 에이, 이거 아까 제가 잡아당기다가 떨어졌나봐요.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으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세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문 해주시면 그때 서비스로 한두 개씩 더 넣어서 드리겠습니다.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여러분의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저희가 이게 다 일일이 사람 손으로 수땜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제가 포장하면서 다 일일이 테스트를 테스트까지는 아니지만 다 이렇게 한 번씩 당겨도 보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 과정에서 걸러지지 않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차피 뭐 사람이 만들고 사람이 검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불량 같은 게 있으시면 에휴 뭐 한 개인데 뭐 얘기해서 되겠어? 뭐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나중에 얘기해 주시면 제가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그냥 원래 끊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건 좀 주의해 주시고요. 저 안 보여드리고 방금 너무 혼자 하지 않았나요? <laughs> 얘는 벌써 다 말랐네? 이제 불러보았지 이제. 너 아까 어떻게 넣었지? 처음에? 그냥 이렇게 쭉 쭉 쭉 쭉 쭉 하면서 이쪽 한번 밀고 이쪽 한번 밀고 쭉쭉쭉 밀어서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품을 끼면 이렇게 쏙 들어가고요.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까 해놨던 LED 테스트 모듈에다가 짠, 못해 무거운 짐이 되어 잊지 못해. 짜란. 네, 눈이 빛나고 있죠? 뚱 두동. 지기 전에. 아유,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아닌데? 이건데? 얘를 먼저 끼나? <laughs> 세상에 건담의 마스코트라는 뿔을 못 끼다니. 이게 어디 들어가는 거야? 아, 이렇게구나. 그대 마음이 안되겠다. 도와주세요, 설명서. 머리털을 어떻게 붙이는 걸까? 얘네 둘을 먼저 끼우고, 얘네 둘을 먼저, 아, 그냥 이렇게 두 개를 꽂아놓고 하는 거구나. 오케이, I got it.
아, 이 뿔의 빨간색. 이 뿔에 있는 빨간색이 안 보이면 더 좋을까요? 있어서 더 낫나? 어떻지? 우리는 불빛 없앨 수 있잖아요. 응용 한번 해볼까요? 위치가 여기쯤이네. 기만 했던. 자, 아까 해놓은 거 다시 가져와서 이번에는 뭐 조심조심 할 필요 없죠. 그냥 축축 바르면 되죠. 여기지? 어디든 좋아. 다 발라버립시다. 이게 너무 지금 묽어갖고. Sing together. 눈두덩이 쪽도 해야 되려나? 거기는 안 해도 되겠네요. 예, 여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퍽퍽한 것도 찍어서 이게 두꺼워지기도 하더라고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불 한번 켜볼까요? 지금 이쪽 그 이마 미간, 아니 저기 어디야? 아무튼 그쪽에 불이 안 들어오면 되죠. 불 있는데. 아까보단 낫긴 한데 아직 조금 비치네요. 네, 조금 굳으면 한 번 더 덧칠해서 마무리를 합시다. 신나를 타서 좀 다시 풀어놓고, 이게 금방 굳네요. 생각보다 금방 굳네. 근데 지금 제가 여기다가 신나를 너무 많이 묻혀가지고 좀 그런 것 같아. 다시 면봉의 힘을 빌려야겠어.
아 이런, 그냥 닦아버렸네. 너야 be together. 네, 그럼 요거 마를 동안 막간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 스마트라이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LED 입문자 세트 안내 동영상에도 있습니다만 지금 잠깐 저게 말라야 되는 관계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요 스마트라이트는 <clears throat> 이게 레고 같은 거, 레고에서는 6 곱하기 3인가 그럴 거고요. 얘는 뭐 크기를 뭘로 보여드려야 되나? 이거 에나멜 도료랑 놓고 비교해보면 이제 높이는 거의 비슷하고 폭은 한 3분의 2 정도 되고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전원은 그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충전기, 보조 배터리 이제 그런 거 마이크로 USB 5핀 커넥터를 사용하고요. 들어와서 LED를 감는 부분이 이제 이쪽이에요. 위 아래가 한 쌍이고요. 1번 채널, 2번 채널, 3번 채널, 4, 5, 6, 7, 8, 9번 채널까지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L1, L2, L3라고 써 있어요. 위 아래는 뭐가 다르냐? 위쪽에는 저희가 여기다가 빨간색 와이어라고 써놨습니다. 이 까만색 지금 실크 네모난 그 저거 해가지고요. 그래서 LED가 흰색과, 아, 흰색이란다. 빨간색과 구리색 선이 두 가지 있잖아요. 빨간색 선은 위에다 감고 구리색 선은 아래다가 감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하나로 LED 9개밖에 못하느냐? 그렇진 않고요. 지금 요 한 쌍에다가 LED 선이 굉장히 얇잖아요. 에나멜 선이. 그래서 요 하나에다가 최대 한 4개, 뭐 잘 감으면 5개까지 감을 수가 있습니다. 즉 LED 1번 채널에서, 스마트라이트 1번 채널에서 LED를 5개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러면 5개, 9개, 그 5개씩 9채널을 쓸 수 있는 거니까 9, 5, 45, 45개 LED를 이제 요거 하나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납땜 할 줄 아시거나 뭐 아니면 저희 에나멜선 결합 키트라는 다른 걸 사용하시면 최대 9개까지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9, 9, 81.
근데 저희 이제 공대나 뭐 이런 이제 공학 계열에서는 맥시멈으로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제 좀 여유를 두는 걸 좋아하죠. 그래서 안내를 해드릴 때는 수치상으로는 80개, 80개까지 사용할 수 있지만 이제 요거 하나 하실 때에는 뭐 최대한 60개, 70개 그 정도 선까지만 사용해 주시기를 권장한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유니콘 건담은 보통 한 20개 정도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뉴건담 버카 했을 때는 거기는 한 45개, 44개 뭐 그 정도 들어갔던 것 같고, 의외로 프리덤이나 프리덤 2.0 할 때 그 뉴건담이나 유니콘 같은 것들은 포인트 잡혀 있는 데다가 주면 되는데, 그 프리덤 할 때는 내가 생각하는 뭐 환기구나 그 버니어나 thruster나 뭔지 그런 거에다가 다 집어넣으려고 그러니까 거기도 꽤 많이 들어갔어요. 거기도 한 40, 50개 들어가지 않았나 싶은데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썰을 푸는 동안 다 말랐네요. 다 말른 것 같네요. 덧칠을 더 할까요? 덧칠 한다고 이거 뭐 되긴 되나? 아이고, 아이고. 덧칠하니까 되네요. 아까보다 좀 낫죠? 야, 이거 모서리 칠하기가 쉽지 않네. 이게 모서리가 잘 안 붙는다. 이거 닦여 나가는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된 거 아닌가? 와, 안 돼. 아, 이쪽에 벗겨졌어요. 그죠? 붓도색 잘 하시는 분들은 답답하시겠다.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닦이는데 왜 그러죠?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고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네. <laughs> 이게 뭐라고 10분이나 했네. 죄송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네, 너무 급전개죠? 짠짠짠. 네, 그러면 얼른 머리 조립하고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의 바로 여러분들은 이제 유튜브 다음 영상으로 이제 스마트라이트 연결하는 과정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조립했고, 조립서에 의하면 얘네를 먼저 합체시킨 다음에